걸그룹 트와이스의 멤버 모모가 글래머러스한 몸매를 과시했다. 모모는 8일 개인 계정을 통해 2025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 모모는 블랙 홀터넥 드레스를 입고 다양한 포즈를 취했다. 가슴 부분이 깊게 파인 드레스로 볼륨감 넘치는 몸매를 과시한 모모에 깜짝 놀란 팬들은 댓글을 통해 단속에 나서 웃음을 자아냈다. 금발 헤어스타일과 완벽한 몸매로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최근 트와이스는 9 멤버들의 목소리로만 채운 Strategy 뮤직비디오를 공개했다. Strategy는 여러 전략으로 사랑하는 상대를 끌어당기겠다는 당찬 매력이 깃든 곡이다. 힙합 리듬, 묵직한 베이스 그루브, 재지한 신스 코드워크 등이 조화를 이뤘다. 모모가 속한 트와이스는 최근 K-팝 아티스트 최초로 미국 아마존 뮤직 라이브에 출연해 풍성한 무대를 선사했다. 아마존 뮤직 라이브는 미국 최대 프로스포츠 리그 중 하나인 내셔널 풋볼 리그 목요일 경기 생중계 직후 라이브로 송출되는 온라인 스트리밍 공연 시리즈다. 이날 트와이스는 다채로운 대표곡 무대로 뜨거운 호응을 이끌었다. 한편 트와이스는 오는 12월 6일 오후 2시 미국 동부시간 기준 0시 새 미니 앨범 Strategy와 타이틀곡 Strategy feat. 메건 디스텔리언을 발매하고 2024년 피날레를 장식한다.